안녕하십니까. 함정수 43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목정석인데요. 소목에서 높게 걸고 위에 붙여서 늘어두었는데 백이 호구를 쳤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흑이 받아두는 건데 안 받고 다른 데에 뒀을 경우에 백의 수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흑이 다른 데에 두었을 때는 3-3에다가 붙이는 것이 일반적인 수입니다. 붙였을 때 흑이 이렇게 아래로 젖히는 것은 백이 늘어두고 흑이 여기를 빠지는 것이 굉장히 실리로 크거든요. 안 받고 다른 데를 두게 되면 이곳을 백이 막게 돼서 실리로도 크고 흑의 근거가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흑이 받아두어야 되는데 이 교환 자체가 흑에게는 좀 손해입니다. 그래서 여기 붙였을 때 흑이 바로 받는 것은 늘고 빠지게 되는데 이것은 흑이 좀 손해라는 것이죠. 자, 최초에 백이 이곳에 붙였을 때 흑의 저항수단은 이곳을 젖혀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끊어오면 단수를 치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귀쪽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백은 한 점을 버리게 돼요. 자, 따는 정도인데 단수를 치고 잇는다면은 축으로 잡는 그런 모양입니다. 지금은 이제 좌하귀 쪽에 화점이 있으므로 지금은 백에게 축이 불리하겠습니다. 축이 유리할 때는 이렇게 잡는 건데요. 축이 불리할 때는 어떻게 두느냐? 네, 축이 불리할 때는 버리는 건데 버릴 때 주의할 것이 이걸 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걸 치면 안 됩니다. 치지 말고 그냥 버리는 겁니다. 반드시 알아두세요. 이 단수를 치시면 안 됩니다. 버릴 때는. 나가면 단수 치고 또 나가면 또 단수, 따면은 단수, 잇는다면은 백이 이어서 여기까지 종결이 되게 되는데 이 한 점을 버리더라도 백이 세력을 쌓아서 충분한 그런 대가를 얻었습니다. 백의 모양이 상당히 두터워졌거든요. 네, 아까 우상귀에서 이쪽에 단수를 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요. 똑같은 형태를 좌상귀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이걸 치면 안 되느냐? 이걸 만약에 여기는 지금 안 쳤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만약에 치잖아요. 그럼 흑이 있고 똑같이 된다고 봤을 경우에 여기가 이어져 있느냐 이어져 있지 않느냐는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데, 나중에 끝내기를 할 때 백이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제 여기를 들어왔다고 하죠. 그럼 흑이 다른 데 두고 또 밀고, 만약 여기서 이제 흑이 안 받았을 경우에 그때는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다음에 단수를 치는 수가 거의 이게 이제 선수가 듣게 되므로 이게 이득이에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안 돼 있으면 똑같은 모양이라고 하더라도 이 모양은 아까하고 좀 다르죠. 백이 이쪽에서 단수를 쳐서 있게 해준 형태하고 단수를 안 쳐져 있는 형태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단수를 안 쳐두는 것이 끝내기로 득이다라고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정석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책대로 두어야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흑이 우변으로 흑이 진출하는 것이 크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때 이렇게 나오는 것은 싸발려 가지고 백에게 두통을 주니까 이런 때는 우변 쪽으로 꼭 진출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때는 이거를 나가지 말고 버립니다. 그럼 백은 따내는 정도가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진출해서 두는 경우는 경우에 따른 그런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을 보면 이런 모양에서 백이 둘 차례인데 그냥 이렇게 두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것은 흑이 막아서 이것을 백이 붙이고 아까 이것으로 여기를 붙이고 젖힐 때 늘어두고 빠지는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백의 실리의 손해가 너무 큽니다. 이것은 너무 속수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두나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붙일 때 바깥으로 젖히지 않고 이쪽에서 이렇게 반격해 나가는, 막으면 이걸 끊고 이렇게 빠질까봐 붙이지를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반발을 하게 된다면 백에게도 여기서는 젖혀서 두는 것이 일반적인 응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흑이 막는 정도인데요. 이때 호구를 칩니다. 흑은 한 칸 뛰어서 달아나는 정도인데 이때 들여다봐요. 단수 치면 있고 흑은 있는 정도인데 백에게는 이렇게 구자로 두는 멋진 맥이 있어요. 자, 흑이 만약에 붙인다면 끼워서 단수 쳐야겠죠? 나가고 흑은 뭐 늘어두는 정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백은 상변을 이렇게 막아서 여기서 흑이 만약에 다른 데를 두게 되는 것은 이곳을 부딪히고 이을 때 막으면 흑이 다 잡히는 모양이 됩니다. 따라서 흑은 한 수 갈수를 해야 되는데 이런 정도 아닙니까? 그러면 백은 지금은 귀를 갖다 안 받아도 다른 데를 두더라도 여기는 흑이 잡으러 올 수는 없어요. 자, 치중하면은 맞고 들어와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이 모양은 끼우는 수가 있어서 일선에 돌이 있을 때는 끼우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오면 뒤로 돌려서 절묘하게 몰아떨구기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잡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모양은 백이 이 교환을 하지 않더라도 여기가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상귀 모양은 죽지 않는다. 만약에 여기를 붙여온다면 그냥 막아서 건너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상귀에 있는 백 모양은 살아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백은 여기서 선수를 잡아서 우변 쪽에 이런 정도로 와서 흑이 살려면은 뭐 이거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 악수교환을 다 해야 되거든요. 뭐 이렇게 산다면은 백이 선수를 잡겠고, 만약에 이것까지 젖혀 이어준다면 다 받아요. 다 받아줘서 백은 뭐 이렇게 두더라도 흑이 상변 쪽에서 살기는 했지만 우변의 백의 모양이 굉장히 두터워져서 백은 충분한 대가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움직이는 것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흑에게 별로 좋은 모양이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전도에서 이번에는 흑이 아까는 붙였는데 이번에는 빈삼각으로 한번 도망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빈삼각으로 나오면 이때는 그냥 쉬워요. 자, 그럼 흑이 찌르고 또 찌르고 이쪽을 끊어갑니다. 네, 이때는 가만히 있고요. 단수를 쳐서 두 점을 잡고자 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는 백에게는 여기를 끊어가는 멋진 강타가 있어요. 자, 흑은 딸 수밖에 없거든요. 백이 뒤로 단수를 치면 흑이 다시 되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하나 따고 흑은 이거 따는 정도거든요. 그때 막으면 사활관계상 흑이 여기 받아야 돼요. 여기까지 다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백은 여기까지 하고 선수를 잡아서 귀를 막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 모양은 일선에 내려서는 것이 끼우기가 있어가지고 살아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흑이 여기를 두더라도 백은 뭐 여기를 두어도 되고 아니면은 급한 자리가 있으면 다른 데를 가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은 쉽게 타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결과는 백이 좋은 형태로 생각이 됩니다.
전도에서 흑이 여기를 끊어왔을 때 백은 아까 있는 변화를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뒤로 단수를 치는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 변화는 여기에 흑돌이 와 있을 경우에 이제 흑이 이렇게 반발하는 수를 갖다가 들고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없는 경우에도 이렇게 뒤로 모는 변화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딴다면 뒤로 몰아서 있는 정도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백도 이렇게 자세를 잡아서 흑의 모양이 포도송이 형태가 됐습니다. 물론 뭐 흑이 이런 거 치면은 백이 나가고 이런 것까지는 교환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것이 지금은 흑에게 꼭 이득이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이 돌이 상당히 약한 돌이 돼서 받아야 되는데 흑의 모양이 별로 좋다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따는 것은 이렇게 포도송이가 돼서 흑이 불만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뒤로 치는 변화는 이쪽에 기존에 흑돌이 없을 때는, 여기에 흑돌이 없을 때는 그냥 입고 둬도 백이 충분한데 이 부분에 흑돌이 있을 때 그때는 이렇게 뒤로 치는 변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모양을 만들어 보면은 흑이 이렇게 다가오고 백이 붙일 때 이렇게 웅크리고 끊어간 이 변화하고 같은 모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화를 구하게 되면은 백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버리기를 선택하게 되고요. 아까 따면 아까하고 같습니다. 뒤로 몰아서 잇는다면은 이렇게 혹을 치게 돼서 흑의 모양이 포도송이라 흑이 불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이렇게 뒤로 단수를 치게 되면은 흑은 나가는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때는 이렇게 버려서 나오면은 틀어막고 흑이 이렇게 잡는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뒤로 치고 따는 정도인데 여기서는 가만히 늘어서 두는 수가 좋습니다. 자, 흑이 여기를 나와야 되는데요. 백이 이때 하나 꾸부려요. 그럼 흑은 이렇게 구자로 두는 정도가 보통인데 하나 밀어서 응수를 시키고, 이 모양은 나중에, 지금 당장은 두지 않는데 나중에 여기 붙여서 살자고 하는 수단이 남아 있습니다. 흑이 뒤로 막는 거는 이어서 보강해야 되는데 백이 너무나도 쉽게 살게 되거든요. 그런데 흑에게는 백이 이렇게 붙여오면 끼우는 수가 남아있어요. 자, 넘으면 뒤로 치고 딸 때 가만히 이렇게 보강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모양은 백이 여기를 막아서 흑이 먼저 따내는 흑선패가 되겠습니다. 사활이. 그래서 백이 약간 불리한 그런 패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따져 있는 모양에서 백이 여기를 뻗고 이렇게 구부린 모양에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오는 것은 백이 하나 구부리고 막을 때 먹여쳐서 흑이 이렇게 잡으러 온다면 따고 계속 잡으러 와야 되는데, 백에게는 이렇게 젖히고 막을 때 2단 젖히는 강력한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은 이렇게 늘어두는 정도인데요. 백은 이렇게 양혹으로 연결을 해서 흑이 하나 더 받아야 되는 모양입니다. 귀는 흑이 잡았지만 백에게는 나중에 여기 내려서는 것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구자 모양으로 두어서 선수를 잡는 모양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변에 있는 흑 한 점을 공략할 때 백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우변에 있는 이 흑돌도 만약에 안 두었다라고 하면 백에게는 이렇게 뛰어가지고 조여붙이는 수단이 또 남아있게 돼요. 그래서 흑이 나와야 되는데 맞고 단수치고 다 둬야 됩니다. 이 악수교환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끊는 거는 바로 이렇게 흑이 다 걸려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흑은 악수교환을 다 하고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싸발리게 되면 귀를 잡더라도 백에게 이런 교환까지 다 당하게 돼서 흑이 남는 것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임을 당하게 되면은 흑이 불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도에서 백이 늘었을 때 이번에는 흑이 이쪽에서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때는 일선에 내리고 이을 때 막으면 이곳은 치중해서 젖혀 있고 빅이 나는데 흑이 후수빅이에요. 흑의 후수빅이라서 이것은 백이 좀 만족스러운 모양이고요. 이 돌도 강한 돌에 바짝 접근한 돌이라서 흑이 별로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백이 좀 좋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아까 치고 여길 단수 치고 맞고 나갈 때 틀어 막은 형태인데, 여기서 이걸 따는 거는 뒤로 단수를 막고 흑의 모양이 포도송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 흑의 모양이 너무 나쁩니다. 그래서 이 모양도 흑이 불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까 설명드렸던 거하고 비슷한데 여기서 아까 따는 거는 이렇게 단수를 당하고 호구 쳐서 흑의 모양이 포도송이가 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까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에 이제 흑돌이 있다는 거. 이렇게 치고 한 칸 정도 뛰어야 되는데 백은 뭐 뛰어나가는 정도로 두어서 역시 흑의 모양이 포도송이가 돼서는 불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백이 여기를 붙였을 때 흑이 여기를 이렇게 치받고 나가서 끊고 나오는 변화는 백이 젖히고 호구 쳐서 이 변화는 백이 충분하다는 거죠. 네, 이렇게 싸워서 충분하다.
네, 전도의 변화도 중에서 백이 호구 쳤을 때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어떻게 받느냐. 그때는 가만히 이렇게 이어둡니다. 흑이 귀 쪽으로 쳐들어오는 변화는 백이 수조리기를 들어가서 따도 이렇게 늘어두게 되면은 백이 흑 석점을 잡게 되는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백이 충분하고, 그리고 흑이 만약에 상변으로 도망을 치면은 그냥 살아두어서, 흑은 고민입니다. 우변 쪽에 뭐 도망을 치고 싶은데 이쪽에는 백에게 이선을 흑이 기어야 되는 그런 운명이 되거든요. 여기는 늘어둬도 되고, 뭐 저기 주위가 좀 강하면 이렇게 강하게 압박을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보통은 늘어두는 거죠. 이렇게 늘어두는 거고, 따라서 여기서 이렇게 백이 살아두게 되면은 흑이 상변 쪽을 둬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들여다봐서 흑의 모양이 너무 나쁘죠. 잇는다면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구자로 두어서 흑의 모양이 굉장히 나쁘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포도송이 아닙니까? 그래서 뭐 아까처럼 이거 나가는 거는 끼워가지고 여기를 둔다고 한다면은 뭐 백은 이런 식으로 구자만 두더라도, 이거 아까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살아도 흑의 모양이 상당히 나쁘고, 여기를 젖혀도 지금은 뭐 다 받아준다 하더라도 백이 충분한 그런 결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귀에 삼삼에 붙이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있는데요. 이 변화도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뛸 때는 흑이 한 칸으로 받는 것이 정착입니다. 이 수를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만약에 한 집이라도 더 벌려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때는 백에게 귀에 이렇게 붙이는 수가 남아있게 됩니다. 이때 반발을 하고 싶은데요. 자, 끊으면 단수 치고 흑이 귀쪽을 잡아야 되는데, 자, 이 한 점을 버리고 여기가 한 칸이라고 한다면은 지금처럼 백이 뭔가 안 되는데 지금은 여기가 떨어져 있어서 백이 그냥 늘어도 되겠습니다. 자, 붙여봐야 두 점이 잡혀서 끊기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귀에 흑하고 여기하고 절단이 되므로 흑이 불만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젖혀가는 수도 있어요. 그러면 흑은 보통은 이렇게 받고 나오게 되면은 흑이 한 번 더 밀고 늘 때 일자로 두는 것이 프로들 기보에서 가끔 등장하고 있는, 예전에는 이 모양이 가끔 나왔었는데 요즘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정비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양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상귀에서 소목에서 높게 걸고 위에 붙이고 넣을 때 호구치는 형태에서 흑이 다른 데 둘 때 백의 후속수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백의 아주 여기 붙이기에 대해서 흑의 많은 저항이 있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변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